아이고 싱싱해라. 이거 그냥 촉촉 썰어가지고 그냥 간장이랑 고춧가루 마늘 넣고 착착 묻혀가지고 그냥 참기름 살짝 둘러서 먹으면 흠이 밥도둑. 김포에 사는 다봉이의 전원일기. 저는 전원 생활을 한 지 이제 만 이 년이 넘었고 삼 년 차에 접어든 다봉이에요. 아직은 어설픈 모습이 많겠지만 그래도 전원 생활하는 모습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상추 스멜. 아, 상큼한 스멜. 자, 오늘 미션은 바로 이 녀석들을 박멸하는 것. 다 죽었어. 요거 요거 보이세요? 요거? 야, 손으로 또 가리키니까 밑으로 쏙쏙 들어가는데 길이가 약 새끼손톱의 한 반 정도? 그 주인공은 장구벌레. 하, 이제 여름이 가까워 오니까 얘들이 이 안에 바글바글해요. 아니, 작은 연못을 마련을 했거든요. 여기다가 뭐 연두 심고 이런 워터코인 귀여운 애들 좀 심어서 보려고. 하, 근데 이 고인물이 여기 있으니까 모기들이 여기다가 그냥. 그래서 너무 얘들이 막 수십만 마리가 꼬물꼬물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녀석들을 죽일 수 있을까? 그 해답은 바로 미꾸라지. 미꾸라지를 체포하기 위한 준비물. 짜잔! 통발에다가 원래 여기 지퍼 안에다가 짜개라고 해서 그 미꾸라지를 유인하는 그 미끼가 되는 그곳이 있는데 그거를 사러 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자, 요걸 준비했습니다. 이거 뭐게요? 요거 개밥. 자, 개밥으로도 충분히 미꾸라지를 체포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신 있어요. 자, 요 지퍼에다가 개밥을 한 주먹을 넣고, 자, 또 한 주먹을 넣습니다. 이게 지금은 이렇게 딱딱하잖아요. 근데 물에 들어가서 있으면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푸, 풀어지면서 요 냄새를 맡고 이제 미꾸라지들이 이 안으로 그냥 바글바글 들어오는 거죠.
개밥을, 개밥이자 미꾸라지의 밥이 될 사료를 잔뜩 넣고, 자, 이 정도면 충분하다. 그리고 지퍼를 닫습니다. 지금은 빈 통발이지만 며칠 후에는 이 안에 미꾸라지가 그냥 꽉 차있길 바라면서 통발아 잘 부탁한다. 자, 이제 미꾸라지들이 얼마나 들었는지 검사를 하러 가겠습니다. 정확히 이십사 시간이 지났어요. 와, 떨려요. 안 들어있는 거 아니겠지? 통발들아, 밤새 안녕했니? 어, <laughs> 자, 과연 개밥에 미꾸라지가 나왔을까요? 그 결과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, 뭔가 묵직해! 뭔가 묵직해! 묵직해! 아, 대박! 우와, 진짜 들어갔다. 이거 미꾸라지 맞아요? 이로써 확인이 된 두 가지. 첫 번째, 이 또랑엔 이렇게 보여도 미꾸라지가 많이 산다. 두 번째, 미꾸라지도 개밥을 먹는다. 아. 자, 그럼 이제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어머, 얘들 꼬물대는 거 봐. 우와, 오, 되게 많다. 어머, 이게 웬일이야. 어, 대박. 어, 여기 또 있다. 어머, 어머, 와, 귀여워. 어, 너무, 너무 귀여워. 오, 이 꼬물대는 거 봐. 오, 요 녀석. 자, 아, 그래, 너. 와, 진짜 크다. 진짜 크죠? 대박. 아니, 다른 작은 애들이랑 비교해보면, 야, 이거 보세요. 크기 차이. 대박. 이게 그냥 일반 사이즈 미꾸라지. 이거는 서장훈 미꾸라지. 엄청 길고 되게 통통해요. 아, 든든하다. 너희와 함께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마음이 부자 된 것 같을 수가 없다. 자, 얘들을 잠깐 물에다 넣기 전에 한마디. 투 미꾸라지에게. 미꾸라지들아, 그 또랑에서 긴긴 세월 얼마나 외로웠니? 이제 연못에 들어가서 연꽃이랑 그리고 워터코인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렴. 그리고 무엇보다 장구벌레 배불리 많이 먹어.
자, 며칠 후면 이 장구벌레들은 더 이상 이 세상 것들이 아니겠죠? 미꾸라지 뱃속에서 소화가 돼가지고 어딘가로 떠났을 거예요. 자, 막간을 이용한 미꾸라지 상식. 첫 번째, 미꾸라지는 하루에 무려 무려 천백 마리의 장구벌레를 먹는다고 합니다. 허, 엄청 대식가죠? 두 번째, 미꾸라지는 방구를 낍니다. 모르겠어요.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는 맡아보지 못했기 때문에. 세 번째, 자, 그러면 이 미꾸라지가 왜 방구를 끼느냐? 바로 장호흡을 하기 때문이래요. 자, 네 번째, 자, 그렇다면 이 미꾸라지는 왜 장호흡을 하느냐? 미꾸라지들이 보통 평소에는 그 뻘 속에 숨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뻘 속에 있는 산소를 먹고서는 이제 호흡을 하는 건데, 만약에 이 산소량이 부족하다! 그러면 물 위로 올라와서 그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먹는데요. 그렇게 돼서 이제 그게 장호흡을 하기 때문에 이제 방구로 식사 시간이시라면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그런 미꾸라지들을 지금 연못에 넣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장구벌레에 대한 걱정이 없네요. 김포에 사는 다봉이의 전원일기, 오늘 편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